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운기입니다. 이태원 참사 국정조사가 이젠 좀 제대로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국민의힘 주호영 원내대표와 특위위원들이 어제 유가족들을 만난 뒤에 전격적으로 복귀를 결정하면서 일말의 기대를 갖게 하고 있습니다. 만나야 합니다. 들어야 합니다. 그래야 알 수 있고 느낄 수 있습니다. 울었다고 하더라 이렇게 전해 듣는 것과 유족들의 눈물을 직접 보는 것이 어찌 같겠습니까? 그런데 한덕수 국무총리는 이태원 분향소를 찾았다가 유족들이 막자 30초 만에 그냥 돌아서 버렸다고 하지요. 무단횡단까지 하면서요. 정말 그래야 했을까요? 그 정도밖에 할 수 없었을까요? 백운기 시사1번지 출발합니다. 네 분 패널 나오셨습니다. 김유정 전 의원, 정기남 조선대 객원교수, 천하람 국민의힘 순천갑 당협위원장, 신인규 전 국민의힘 상근부대변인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눈이 아주 소복히 소복이 내렸던데 쌓여가지고 보기 좋았습니다. 김유정 의원 오시는데 힘들지 않았어요?
예, 그래도 다행히 그 날씨가 아주 춥지는 않아서 많이 녹기도 했는데요. 그래도 미끄러질까 봐 조심조심하면서 굉장히 일찍 나왔습니다. 오늘은 <laughs> 다른 날보다.
정기남 교수, 광주는 비가 온다고 그러네요.
그렇습니다.
오히려 더 잘 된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지금 광주가 완전 가뭄인데.
완전 뭐 몇십 년 만에 가뭄, 그다음에 또 심지어는 막 그 가정에서 쓰는 뭐 그 물 사용, 생활 용수 같은 경우도 뭐 곧 제한될지 모를 정도의 어떤 심각한 가뭄이었는데 눈도 내리고 또 비도 내리면서 그나마 좀 해결이 되는 것 같아서 좀 다행이라는 생각이었습니다.
생활용수도. 예, 이렇게 좀 와야죠. 가뭄, 광주 전남 아주 서울엔 그렇게 비가 많이 왔었는데 또 그쪽만 그렇게 비가 안 왔어요.
그러니까요. 너무 진짜 아쉽더라고요. 저도 특히나 저는 약간 이 생체 이 적응이 잘 안 되는 게 저도 어제는 순천에 있다가 오늘 서울에 있고 막 왔다 갔다 하니까 아무래도 훨씬 따뜻하거든요, 순천은.
그렇죠.
예, 그래서 오늘 또 순천도 비도 오고 그렇다고 하니까 사실 가뭄이 광주뿐만 아니라 사실 전남 서부권이 특히 심한데 예, 서부권에도 비가 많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예.
순천도 가뭄이 심각하죠.
그러니까 저희는 주암호가 있어서 그나마 좀 나은 편인데 그래도 예, 여느 때보다는 심합니다.
네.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리겠습니다. 유튜브 실시간 댓글, 문자 메시지 샵 2315로 의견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연말까지 사자성어 저희가 공모하고 있는데요. 기발한 사자성어 보내주시면 또 저희가 선정해서 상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지현 씨 BHC 치킨 쿠폰, 자연주의 화장품 글램모어의 클렌징 폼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국정조사가 이제 좀 다시 출발을 하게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사퇴 의사를 표명했던 국민의힘 특위위원들이 어제 유가족들을 만나서 얘기도 좀 듣고 눈물도 직접 보고 한 뒤에 전격적으로 복귀를 결정했습니다. 이제 그래서 뭐 몇 가지 일정도 잡았는데 시간이 많이 흘렀습니다마는 좀 제대로 지금부터라도 이루어졌으면 합니다. 어제 주호영 원내대표와 여당 특위원들이 유가족들 만난 장면부터 먼저 한번 보실까요?
주호영 원내대표님, 왜 안 오셨습니까? 국민의힘에서는 저희가 한덕수 총리는 정부의 대표고 사과를 가지고 오시라고 저희가 말씀을 드린 거고, 여당 의원님들에게 저희가 사과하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다. 왜 아무도 안 오셨습니까? 저는 우리 아이들이 이태원에서 희생되신 분들이 잘못한 건지 아니면 여기 국민의힘 의원님들이 뭔가 도둑이 재발저린다고 뭐를 무서워해서 왜 못 오시는지 저는 이해가 안 갑니다. 국정조사가 동네 이장회의입니까 이게? 예? 한다고 했다가 안 한다고 했다가 이거 뭐 하시는 겁니까? 저희 희생자들이 예? 협상의 도구입니까? 심하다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진짜? 예? 예산안 처리와 이상민 장관 해임안 결의하시는 거는 예? 국정조사, 이태원 참사 국정조사와 무슨 관련이 있길래 예? 이거 주면 이거 할게, 이거 하면 이거 줘. 애들 장난입니까? 국회가? 우리가 그렇게 우습습니까? 예? 안 그렇습니까?
네, 주호영 원내대표가 아주 묵묵히 유가족들의 발언을 경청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천하람 위원장, 저렇게 만나서 얘기를 듣고 그래야지요.
네. 네, 그리고 만나서 얘기를 들으니까 또 뭔가 그래도 조금이라도 진척이 되지 않습니까? 이게 사실 정치에 어떻게 보면 당연히 해야 되는 모습이죠. 예, 말씀하셨던 것처럼 국정조사 시간도 많이 흘렀고 여기서 또 국민의힘 국조특위위원들 새로 뽑겠다, 뭐 하겠다, 뭐 예산안 끝나고 복귀하겠다라고 하게 되면 결국 너무나 이게 늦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유가족들을 만나고 이렇게 복귀하는 모습 보여준 거 오랜만에 그래도 우리 정치가 그래도 뭐 좋은 모습 보여줬다라고 생각하고요.
예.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어제 주호영 원내대표가 유가족들 만나가지고 배상과 보상 문제 뭐 이런 거 챙기겠다라고 얘기했다고 해요. 물론 배상 보상 문제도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제가 보면서 더 선행돼야 된다 생각했던 거는 유가족들 입장에서는 김민아 창원시 의원 같은 사람들 제대로 처리하는 거.
네.
그다음에 저희 당의 비대위원이나 사실 굉장히 다선 의원 중에서도 너무나 우리 유가족들을 적대시하는, 뭔가 유가족들이 무슨 뭐 파리를 한다느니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하는 분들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분들에 대한 적절한 조치라든지 어떤 당의 메시지에 관한 부분을 좀 주호영 원내대표가 잡아주는 그걸 좀 먼저 했으면 좋겠다 생각을 가집니다.
김유정 의원 보시기에 어떠세요? 이제 뭐 유가족들 만나서 아무래도 좀 변화가 있었을 수도 있지만 혹시 국정조사 다시 재개하기로 하고 여당 특위위원들 복귀한 것 다른 속내나 계산도 좀 있다고 보십니까?
우선은 유가족들하고 늦었지만 이렇게 만날 수 있는 걸 왜 진작 만나지 못했는가에 대한 아쉬움과 원망을 해봅니다. 국민의힘에게요. 그리고 할 수 있는 걸 이렇게 안 했다는 거에서도 화도 나고요. 또 하나는 유가족들을 만난 다음에 국조특위에 이제 참여를 하겠다, 복귀하겠다 결정했다라기보다는 대통령 지지율이 어느 정도 이제 조금 올라가고 또 제가 보기에는 신현영 의원 뭐 이런 상황도 있고 하니까 이거 해볼만 하겠다라고 판단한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진짜로 이런 참사에 대한 어떤 그 집권 여당으로서의 어떤 책임이랄지 뭐 이런 차원보다는 이제는 우리가 아주 궁지에 몰리거나 수세에 몰리지만은 않겠다. 뭐 이런 판단에서 복귀를 작동한 게 아닌가 생각을 하고요. 또 이제 17일 정도밖에 남지 않았는데 뭐 연장해서 조금 더 진상규명을 적극적으로 하겠다 이런 얘기는 또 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이제 이 오늘 뭐 참사 현장도 가고 서울경찰청도 가고 이제 시작이 되는 건데 예산 끝난 다음에 하겠다고 했지만 충분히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여야가 서로 합의를 해서 예산 끝난 다음에 시작하기로 했다라고 합니다만 12월 2일은 너무 이제 지나가 버렸기 때문에 시간에 촉박해서 이렇게 오늘부터 이제 당장 시작은 합니다만 진작에 예산과 병행해서라도 이런 일을 조금 착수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고요.
예.
그런 어떤 정치적인 그 속내 이런 것들을 가지고 여기에 참여해서는 안 된다라는 그런 충고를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신인규 대변인 어제 유가족들이 주호영 원내대표 만나서 또 그런 부탁도 했다고 합니다. 지금 이태원 시민분향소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극우 성향의 신자유주의, 신자유연대 이렇게 설치해 놓고 좀 폭언을 많이 하는가 봐요. 확성기로 막말도 하고 그래서 제발 좀 철수시켜달라 그런 부탁을 했다고 하는데 이런 건 좀 안 할 수 없을까요?
참 대한민국 국격에 관한 저는 문제라고 보고요. 대한민국 사회가 좀 어느 정도 좀 상식선에서 좀 돌아가야 되는데 지금 그 유족들 계신 데 가서 이런 목소리를 높이고 또 그 내용 자체도 너무나도 저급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2차 가해를 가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아마 그 유족 대표께서도 어제 말씀하시지만은 막 그 현장 경찰들한테 막 읍소를 하셨대요. 이거 좀 어떻게 좀 조치 좀 해달라고. 근데 그게 조치가 잘 안 되고 있어서 이제 그런 부분도 어제 강하게 말씀하셨는데 참 한국 사회에서 용납해서는 안 될 일이고요. 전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엄정하게 법과 원칙을 좀 요런 데 세워야 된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 법에 어긋납니까? 그 사람들도 시위 집회 뭐 허가를 받았을 거 아닙니까?
근데 이제 그 부분이 뭐 시위에 대해서는 허가가 있더라도 이제 그런 부분을 뭐 정말 모욕이 좀 심하다든가 여러 가지 다른 부분에서 이분들한테 피해를 준다 그러면은 저는 법률적 조치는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이런 게 운용의 묘가 필요한 것이 예를 들면 이제 우리 유가족분들이 경찰과 협의를 해서 그 일정 부분에 대해서는 유가족분들이 먼저 좀 집회 신고를 해 두신다든지 그걸 좀 경찰에서 좀 우선적으로 어떻게 보면 고려를 한다든지 이런 방법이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찾아본다면은 뭐 정말 멀리 떨어진 데서 하는 것까지 우리가 집회 시위의 자유가 있는데 막을 수 없다 하더라도 분향소 바로 옆에서 이러고 있는 건 사실 문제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도 이게 뭐 이 사람들도 뭐 한다니까 참 법적으로 차단하기는 어려운 부분입니다만은 운용의 묘를 발휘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지금 그게 신고제가 아니고 허가제지요.
기본적으로는 신고제입니다.
신고제.
신고제입니까?
예, 특별한 게 아니면.
근데
아,
네.
과거에도 문재인 대통령 사저에서도 막 그런 식으로 거의 모욕을 하거나 그 거의 뭐 폭행에 준하는 수준의 괴로움을 주던 상황에 대해서도 이 정부가 엄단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사안에 대해서도 저는 정부가 조금 더 중심을 잡고 무엇이 옳고 그른 것이며 무엇이 공익인지를 좀 우선적으로 좀 판단해야 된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정기남 교수, 이제 여당 특위원들이 다시 복귀했는데 어떻습니까? 이제부터 좀 잘 될 것 같습니까?
근데 저는 조금은 신중하게 봐야 된다. 늦었지만 국민의힘이 국정조사에 참여하기로 한 결정 자체는 평가할 만하다. 그럼에도 이게 어제 이제 그 유가족 협의회와의 간담회를 복귀의 명분으로 삼은 것처럼 보이는데요. 자칫 국민의힘이 지금 국조에서 우리가 원칙적으로 목표로 삼고 있었던 이른바 철저한 진상규명, 책임자 처벌의 근거 마련, 또 재발 방지 대책 뭐 이런 것들이 본연의 목적일 텐데 국민의힘이 참여를 통해서 국조특위 기간 연장을 뭐 예를 들어서 반대한다든지 또는 사사건건 특위 활동을 뭐 방해한다든지 말 그대로 국정조사에 참여하는 시늉만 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그런 것들을 좀 국민들이 어떤 뭐랄까 매서운 눈으로 지켜보면서 국정조사가 제대로 굴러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할 걸로 보여집니다.
예. 아무튼 큰 변수는 국민의힘 주호영 원내대표 그리고 여당 특위원들이 유가족들을 직접 만났다는 것, 그게 변곡점이 된 것 같습니다.
한덕수 국무총리도 시민분향소를 찾았습니다. 찾았는데 이제 유가족들이 요청을 했죠. 정부의 공식 사과가 있어야 우리가 조문을 받더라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하니까 뭐 30초 만에 돌아갔다라고 하는데 모르겠어요. 또 이것도 국회에서 따지면 30초 아닙니다. 그렇게 얘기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짧은 시간에 그렇게 가버렸어요. 임금님 귀에 캔디님, 가란다고 진짜 가는 신문총리 이렇게 비꼬셨는데, 아니 김유정 의원 갔으면 설사 욕설을 듣고 뭐 멱살을 잡히더라도 유가족들의 마음을 좀 달래주는 그런 노력을 할 수는 없었을까요?
네. 글쎄 30초 만에 등을 돌리고 돌아 나올 거면 여기를 왜 갔는지 모르겠어요. 총리가 왜 갔을까요? 알리지도 않고 아주 최소한의 뭐 그 수행원만 데리고 그리고 갔다고 하는데 무릎을 좀 꿇고 유가족들에게 용서를 구하고 죄송하다고 사과하고 뭐 이런 모습이라도 좀 보여줬어야 되는 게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뭐 누구랑 의논하지도 않고 혼자 그렇게 가서 뵈야 되겠다라고 결정을 했다면 가서 진정성 있는 모습을 보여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냥 가란다고 또 유가족들이 그 원망 섞인 목소리를 쏟아내니까 수고하십시오 하고 돌아서서 가는 총리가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기 때문에 연초에 개각설도 나올 때 총리 또 경질 얘기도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 정치 초보인 대통령의 어떤 보완제로서의 역할, 그런 경륜 있는 총리, 그리고 경제가 어려운데 또 경제 전문가, 이런 당초에 총리를 임명했던, 지명했던 그런 이 정권의 취지가 무색할 정도로 총리가 보이지 않는 이 정권이 돼버렸잖아요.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에는 정말 저는 좀 아쉽습니다. 유가족들한테 가서 대통령도 진정성 있는 사과 안 해서 유가족들이 이런 얘기까지 했잖아요. 49일 정말로 여기서 떠나보내는 그 49일 안에 대통령의 진정한 사과를 원했었는데 이제는 사과도 필요 없다. 이렇게 유가족들이 절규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총리가 가서 저는 정말 무릎이라도 꿇고 아무리 욕설 듣고 달걀이 날아오건 무슨 얘기를 듣든지 간에 정말로 어떤 진정성 있는 용서 구하는 자세를 보이고 오는 것이 옳았다. 어떻게 30초 만에 등을 돌리고 빨간불에 무단횡단해서 시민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차를 타고 유유히 떠날 수가 있었는지 제 상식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 장면입니다.
자식을 잃은 부모들 입장에서 아직 책임자 처벌 한 명도 이루어지지 않고 스스로 그만두는 사람 없는데 그러면 총리 왔다고 박수치고 맞겠습니까?
그러니까요.
그런 걸 어느 정도 예상을 했어야지요. 근데 방금 전에 김유정 의원이 수고하십시오라고 했다고 그러는데 지금 골드님은 돌아가면서 옆에 시위자들하고 악수하면서 수고하세요 하고 갔답니다. 그러던데 수고하세요를 그쪽 사람들한테 수고하세요라고 했던 걸까요?
저도 수고하세요를 누구한테 했는지는 뭐 보지는 못했습니다만은 그 신자유연대 사람들하고 악수했다라는 거는 보도에 나왔거든요.
정확히 모르겠네요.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런 것들이 굉장히 부적절한 겁니다. 그러니까 아니, 그 사람들하고 왜 악수를 해요? 그 사람들은 이게 뭐 총리 본인은 이걸 크게 생각했는지 아닌지 모르겠지만은 이 시위를 하는 신자유연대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 그래도 정부의 굉장히 최고위 책임자가 우리가 뭔가 잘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필요한 일을 하는 것처럼 인정했다라는 시그널을 받을 수가 있고, 반대로 유가족분들 입장에서는 아니 저 인간 저 사람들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힘든데 뭐 와가지고 금방 가면서 갑자기 저 시위하는 사람들하고 인사하고 가냐 이렇게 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좀 아니 처신이 제가 봐도 좀 약간 이해하기가 어렵다 그렇게 보입니다.
정말 무소신의 전형인 것이 개인 자격으로 뭐 간 건지 국무총리 자격으로 간 건지도 좀 불분명하지만 이 국정조사 증인 채택에서도요 한덕수 총리는 빠졌어요. 그게 여당의 뭐 강력한 요구에 의해서 빠진 걸로 보여지는데 지금 어떤 유가족에 대한 어떤 진정성 있는 태도를 보인다면 대통령을 대신해서라도 저는 유가족들에게 사과드리고 어떤 유가족들의 요구인 어떤 진상규명이라든가 책임자 처벌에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매를 대신해서 맞아야 될 사람이 국무총리 아니겠습니까? 그런 분이 지금 증인 채택에서 자기를 빼달라고 얼마나 강력하게 행동했는지 이것이라든지 또는 그 현장에서 보여진 그 모습은 정말 무소신의 극치를 보여준 저는 총리라고 보여집니다.
이런 글도 올라와요. 역마살림. 한덕수 총리는 국무총리를 억지로 하는 것 같아요. 얼굴이 하기 싫은데 하는 수 없이 하고 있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저도 한덕수 총리 어제 모습을 보면서 매우 안타까웠던 것이 사람이라는 것이 태어나는 것도 있고 죽는 것도 있고 다 살아있으니까 우리가 정치도 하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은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법치라는 것은 사회적 생명을 박탈하는 일이고요. 정치라는 것은 사회적 생명을 저는 살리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한덕수 총리는 정치인 아닙니까? 그리고 지금 정치를 하고 계시는 분인데 사람을 살리는 일을 해야 되면 가서 위로하고 공감하고 조금 그분들이 회복될 수 있도록 조치를 하셔야 되는데 어제 그런 태도는 굉장히 총리답지 못했다. 저는 그렇게 평가하고 싶습니다.
네. 더군다나 또 그 영상도 올라와서 지금 논란이 되던데 돌아가면서 무단횡단을 했다고 해요? 빨간불이 켜졌는데 횡단보도를 건넜다고 그러던데
네, 저도 그거 봤습니다.
그러면 안 되죠.
아, 그거 왜 그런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네.
너무 다급하게 가신 것 같습니다.
막 수행원들이 막 그 차를 막고
그러니까 이게 제가 뭐 저도 경호 전문가는 아니니까.
누가 쫓아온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뭐 대통령쯤 된다 그러면은 뭐 경호 위험을 고려해가지고 이제 예를 들면 뭐 너무 공개된 위치에 오래 서 있는 게 안 좋고 뭐 신호 통제도 하고 그러니까요. 사실 대통령 움직일 때는. 그러는데 글쎄요, 누가 한덕수 총리 잡아먹으라고 올 것 같지 않은데 이게 총리가 저렇게까지, 아니면 차라리 정식으로 신호 통제를 하든지. 이게 뭐 빨간불 뻔히 있는데 건너가는 모습 저도 굉장히 보기 안 좋습니다.
총리 잘한다는 얘기 별로 지금 총리 임명 이후에 들어본 적이 없어요.
한 번도 없습니다. 있으나 마나한 총리니까요. 없어도 무방할 듯합니다.
원래 한덕수 총리한테 국민들이 좀 기대를 했는데요.
그렇습니다. 뭐 최소한 윤석열 대통령이 정치를 또 한 사람도 아니고 또 실제 오랜 어떤 그 노무현 정부라든가 역대 정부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었기 때문에 국민적 통합이라든가 또 관료사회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병폐 이런 것들을 좀 진단해서 미리 또 정리도 좀 하고 또 심지어는 이런 상황, 이런 이태원 참사와 같은 그 문제에서 정부의 역할과 관련해서 정말 대통령께 진정성 있는 어떤 건의도 드리고 또 심지어 사과를 건의할 정도의 어떤 역할 이런 걸 기대했다고 봐야죠. 그러나 뭐 전혀 그 기대하고는 180도 다른 처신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국정조사는 아직 제대로 시작도 안 했는데 관련된 내용들이 뭐 이런저런 가지치기를 하면서 많이 나옵니다. 또 민주당의 신현영 의원이 참사 현장에 이렇게 명지대병원, 명지병원 재난의료팀 닥터카를 같이 타고 현장에 갔던 걸 가지고 지금 계속 논란이 계속되고 있는데, 국민의힘에서는 이건 의원직 사퇴까지 해야 될 일이다라고 공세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김유정 의원 어제 이 부분 가지고 좀 얘기를 했는데, 이제 어떻게 지금 뭐 한시가 급한데 나 들러서 좀 태우고 가라 이렇게 할 수 있느냐, 이건 도대체 말이 안 된다라고 국민의힘이 비판하니까 민주당에서는 너네들은 가보기라도 했냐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공방이 좀 있지 않았습니까?
네.
그런데 이제 나오는 얘기가 혼자 간 것도 아니고 남편이랑 같이 갔는데 남편은 치과 의사라고 해요. 그리고 또 15분 만에 돌아왔다라고 하는데 뭐 현장에 머문 시간이 20분 정도였다라고 하는데 좀 이상해요.
예, 그러니까 신현영 의원이 이제 방송도 자주 출연해서 저도 이제 방송을 통해서만 얼굴을 봤죠. 그리고 또 이 참사와 관련해서도 굉장히 적극적으로 그 비판도 하고 여러 가지 그 재난 이 참사에 대한 어떤 대책이랄지 이런 것도 좀 얘기도 하고, 그래서 국조특위 위원으로서 상당히 이제 적극적인 그 모습을 보여왔었는데 이제 사퇴는 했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 저는 이제 의사였기 때문에 지금 이제 겸직은 금지니까요. 국회의원으로서 역할만 하고 있는 건데 이 자리에 누구보다도 먼저 가서 그 참사 현장에 가야 되겠다라는 그 본래 마음의 어떤 취지까지를 저는 뭐 아니라고 부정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민주당은 저는 국민의힘이나 지금 우리가 비판하고 있는 윤석열 정권과는 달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는 왜 그 닥터카를 탔어야만 했는지 본인이 지금 이런 부분에 대한 조금 언론에서 이게 금방 잠잠해지지 않고 있잖아요. 본인이 한마디 해명하고 그리고 국조특위위원회에서 물러는 났습니다마는 이런 얘기 저런 얘기가 다 뒤이어 또 나오고 있고 또 남편 얘기까지 나오고 있고 15분 만에 떠났고 또 장관차를 같이 타고 어디 그 가서 또 중앙의료원 가서 보고를 받았다고 하고 이제 그리고 남편도 곧 뭐 현장을 떠난 것으로 알려졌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니까 그건 본인이 조금 해명을 하는 방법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중앙의료원 갔다 왔죠.
그래서
일단 뭐 본인은 이제 특위에서 물러나기는 했습니다만 신인규 변호사, 주호영 원내대표는 만약에 본인 태워서 가라고 해서 재난의료지원팀 출동이 늦어졌다면 의료법이나 규정 위반이라고 보고 법적 조치도 검토하겠다라고 말했고, 시민단체인 서민민생대책위원회도 직권남용, 공무집행 방해, 응급의료법 위반 등의 혐의로 신 의원을 검찰에 고발했는데 이런 정도 법 위반까지 볼 수 있나요?
네.
이제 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양한 법들이 있지만은 뭐 법률적인 조치는 이미 고발이 들어왔으니까 수사기관에서 처리하면 될 일이고, 저는 이거 보면서 거의 김성원 의원의 그 국민의힘의 그 수해 망언이 있었지 않습니까? 전 그 수준이라고 봐요. 그러니까 굉장히 심각하게 저도 바라봤고, 하나를 보면은 열을 안다는 우리 옛말이 있는데 저는 이분이 이 밤에 정말 그 재난의 현장 속에 가가지고 그 사진 누가 찍어줬는지 일단 좀 궁금하고요. 그리고 저는 이번에 이 신현영 의원의 이 행태는 쇼, 그리고 갑질, 그리고 이제 불법이 저는 혼용된 3종 세트 아니냐 이렇게 봐서 이분이 이제 비례대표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다음 지역구 선거를 위해서 본인의 활동 좀 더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다고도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자질 미달이고 자격이 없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정기남 교수 시각은 어떠세요?
뭐 저도 비슷한데요. 부적절한 처신이었고요. 비판받아 마땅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제 국민의힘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어찌 보면 그 국정조사의 본래 목적을 훼손하기 위한 어떤 하나의 그 소재, 논란의 소재로 삼는 것은 저는 지나치다는 생각입니다. 그렇게 확대하는 것 자체는 국조의 원래 목표를 좀 이렇게 다른 방향으로 끌고 가자는 의도로 좀 보여지고요. 신현영 의원에 대한 비판은 비판이고 이것과 관계없이 국정조사는 본래 목적에 충실하도록 방향을 잃지 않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는 생각입니다.
뭐 집에서, 그러니까 명지병원에서 참사 현장까지 가는데 중간에 집이 있고 뭐 가는 길목인 것 같기는 하더군요. 그리고 또 지금 해명하기로는 집으로 와서 찾아간 것도 아니고 뭐 어디까지 가서 거기에서 이렇게 타고 그랬다고 해명을 하기는 합니다만은 좀 부적절하게 보여요.
어느 정도 2대까지는 뭐 예. 네, 이게 이제 제가 봐도 민주당에서도 이런 거는 굳이 감싸면 오히려 역효과다. 어제도 이제 김교흥 의원 같은 분도 나오셔가지고 아니 뭐 그렇게 좋은 뜻으로 한 건데 이거 너무 비판이 해도 해도 너무하다 뭐 이렇게 하시는데 그럴 일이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입장 바꿔서 예를 들면 안철수 의원이 현장 가는데 뭐 분당에서 온다고 뭐 닥터카 갑자기 잡아타고 어디 뭐 약간 우회해서 갔다 그랬으면은 민주당에서 아 그래도 안철수 의원 좋은 뜻으로 했으니까 뭐 좀 늦게 와도 됩니다 하면서 박수 칠 일은 아니거든요. 그리고 이제 또 오셔가지고 뭐 15분 내에 얼마나 의미 있는 활동 하셨는지 뭐 모르겠습니다만은 이게 국민들께서 보셨을 때 아니 그렇게 그럼 닥터카까지 타고 와가지고 이거 이렇게 하고 갈 일인가 뭐 좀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좀 실망스러운 일이기 때문에 그냥 민주당도 깔끔하게 그냥 오늘 우리 앞에 계신 두 분 말씀하시듯이 부족했던 거 인정하고 넘어갈 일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어제도 어떤 방송 보니까 이 신현영 의원 얘기 나오니까 안철수 의원 비유를 자꾸 이렇게 들던데 안철수 의원이 현장에 왔나요?
아니요, 안 왔습니다.
완전히 의문의
의사 출신이어서 그렇겠죠.
네.
일패네.
<laughs>
뭐 그렇죠. 사실 그렇죠.
예.
근데 뭐 안철수 의원도 그때 코로나 국면에 또 열심히 하고 그랬으니까요.
예.
뭐 의사 출신이라고 뭐 매번 갈 수 있겠습니까?
아니 오지도 않은 사람을 거기에 분당에서 오면 어떻고 본인 입장에서 좀 황당할 것 같아요.
아니 근데 그래도 이제 그 사실 좀 가지 그랬나 싶은 생각도 좀
평소에 잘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러니까요.
들고요.
안철수는 내가 갈 걸 그랬네 이런 생각할지도 모르죠.
예. 네, 그러니까요. 그때 자차 타고 갔으면 얼마나 여기서 빛났겠습니까?
그러니까 왜 국회의원들은 저는 이렇게 지금 얘기 안 하고 있는데 서로가 피하고 있는데요.
예.
그 특권 의식을 좀 버려야 돼요. 왜 국회의원은 급하면 택시 타면 되고 자기 차 타면 되잖아요.
그렇죠.
그걸 본인이 명지병원에 근무했던 의사 전문의였다는 이유만으로 또 국회의원이라는 이유만으로 가는 응급 차량을 왜 부릅니까? 왜 만나자고 합니까?
아니 그리고 이런 게 제가 되게 좀 약간 국민들께 보시기에 좀 부끄러운 게, 이게 좀 약간 한 마리가 물을 흐리는 게 요새 국회의원들 보면요 택시 잘 타고 다니고 지하철 잘 타고 다닙니다. 예, 백팩 메고 뭐 보좌진도 안 데리고 급하면 그냥 혼자 다니는 분도 많거든요.
사진 찍을 때만?
아니에요.
<laughs>
평소에도 그럴 때들도 있어요. 근데 이분이 이렇게까지 하니까 이게 참 그렇죠. 아무래도.
다만 제가 우려하는 거는 이 명백히 부적절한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어렵게 닥터카 타고 갔으면은 좀 오랫동안 있으면서 심폐소생도 하면서 살렸어야죠.
그러니까요. 그렇죠.
그런데 그런 거 못하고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시간은 뭐 많이 늦은 시간이었는데 총리도 그렇고 신현영 의원도 그렇고 다 진정성, 진심 이런 게 보여야죠.
예. 아쉬워요.
네, 2부 이어가죠.